안녕하세요. 스텔라예요. 이제 오늘 아침에 자고 일어났더니 제 동영상 이제 반영구 이제 자연 눈썹 한 거 제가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거기 댓글이 달려가지고 저도 동영상도 확인해보고 저도 사람인지라 잘못해서 놨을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확인을 해봤는데, 그리고 이제 댓글이 반대로 하면 편해요. 잠시만요. 볼펜이 너무 딱딱해서. 이제 반대로 하면 편해요. 편해요 하는 댓글이 올라왔는데, 이제 저 정확하게 잘 이해를 못 하겠거든요, 이거를. 그래가지고 뭐를 반대로 하면 편한가 생각을 해봤는데 뭐가 반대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서 저도 동영상을 한번 또 보고 어디가 잘못된 데가 있나, 잘못된 데가 있나 확인해보고, 제가 이 방법을 제가 개발한 방법이 아니에요. 제가 개발한 방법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분이고, 제가 아는 분 중에서는 이제 자연 눈썹에서는 이분을 따라갈 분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그때 이제 회사도 크게 있고, 반영구, 색소, 부자재 이런 거를 생산해가지고 전 세계에 공급하는 분이고, 세계 웬만한 나라에는 다 지사가 돼 있고 교육하시고 그러는 분이신데, 이분이 이제 개발하신 방법이고 이제 연구해가지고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상당히 존경하는 분이세요, 이분이. 그래서 하시는 분인데, 동양권에서는 저희 나라는 안 들어왔는데 한 두 개, 홍콩이랑 베트남에는 제가 들어가 있는 걸로 알거든요. 동영상이 나와 있기 때문에 홍콩이나 베트남. 상당히 유명하신 분인데 저희 나라에서도 아시는 분은 이분을 아실 테고 모르는 분이 많죠. 그래가지고 저희 나라에서 이제 교육 아카데미 하시는 분들 좀 몇 분이 또 이분을 알아가지고 그 자료를 그대로 갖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고가로. 그리고 제가 아는 재료 생산하는 업체에서도 이제 이분 회사에서 나온 툴이 있어요. 이제 저희 나라에도 그 전에는 반영구 할 때 저는 펜이라고 하죠. 근데 거기 미국에서는 툴이라고 하는데 펜이 요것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상당히 딱 보기에도 뭐 이거보다는 훨씬 디자인도 이쁘고 이제 니들 끼우기도 편하게 돼 있는 그런 펜이거든요. 그리고 각도 맞추기도 쉽고 그런 펜이 있는데 얼마 전에 저희 나라에도 작년인가 올해 들어와서인가 어느 제품 회사에서 개발을 해서 내놨더라고요. 상당히 고가의 몇만 원대거든요. 내놓고 이분 뭐 디바이스 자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디바이스를 개발한 거 그것도 똑같이 내놓고 뭐 제가 알기로는 교육 그것도 뭐 상당히 고가로 하는 것 같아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이 방법이 뭐 그분 댓글에 대한 정확한 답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반대 잘 모르겠어서 어디가 반대로 하면 편한지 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이 동영상이 이제 초보이신 분들은 이것만 보고 모르는데 이제 해왔던 분들은 뭐 이 정도 보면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올렸는데, 처음에 펜 뭐든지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게 속눈썹도 그렇고 반영구도 그렇고 뭐 기존에 기술이 있으신 분들은 굳이 또 이 방법을 안 쓰셔도 되는데 초보이신 분들은 이 방법을 제가 추천하는 게 쉬우세요. 이 방법으로 하면은 쉽고 나중에 여러 가지 면에서 처음에 이거를 이 방법으로 해놓으면은 아, 이거를 왜 이렇게 하고 해야 되나 하는 거를 나중에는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펜을 이렇게 끼우고 펜을 이제 요 직각으로, 요게 직각으로 오게 해가지고 시작점이 여기죠. 요거 저도 헷갈리는 점이 많아요. <laughs> 근데 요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첫 단추기 때문에 이 첫 단추가 잘못되면은 나중에 힘들게 일을 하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동영상 찍어놓은 게 뭐 틀린 건 없더라고요. 저도 확인하고 또 이분 이제 유명하신 분인데 고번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분, 그 동영상도 제가 아침에 확인하고 지금 좀 전에도 확인을 했는데 이 방법으로 해야 되는 이유가 또 몇 가지 있는데 저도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설명드리기가 좀 힘들고 워낙에 복잡한 거라. 그래서 이 방법으로 하면 거의 실패가 없이 나오거든요. 처음에 시작점 하고 여기 니들이 직각으로 오게 해가지고 돌려주시고, 그리고 또 니들에 따라 틀리기도 한데 <clears throat> 저희 나라는 이 니들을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저도 이거를 쓰고, 그래가지고 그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길 권하고, 또 다른 좋은 방법이 있으신 분들은 또 다른 방법으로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근데 이게 편한 방법이라서 제가 동영상 찍은 거고 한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으신데, 그래서 오늘은 뭐 조금 더 사설이 길었는데 이 방법으로 하면 이제 어디가 편하고 뭐 그런 거 조금 더 해볼게요.
그래가지고 제가 동영상 올려놓은 거 엠보펜 이제 끼우는 게 이게 상당히 헷갈려요. 저도 그래, 아, 내가 헷갈려서 잘못했나 하고 또 확인했는데, 요렇게 끼우는 이유가 눈썹이 두 개예요. 눈썹이 두 개. 눈썹이 하나면은 뭐 글쎄요. 저도 근데 제대로 못 그렸는데 다시 그려가지고 이거를 이해를 상당히 잘 하셔야 되는데 뭐 이거를 이해하고 계신 분도 있지만 초보이신 분들은 거의 이해를 못 하세요. 그래서 눈썹이 두 개죠. 그리고 오른손잡이든 왼손잡이든 오른손잡이든 왼손잡이든 양손을 다 써가지고 뭐 바꿔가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뭐 이렇게 이렇게 손을 뭐 오른손으로 걷다 그러면 왼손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긋는 양손잡이도 있으실 수 있죠. 하지만은 오른손이 이렇게 거서 나갔다 싶으면은 왼손 방향은 또 틀려지는 거예요. 왼손 방향은 이렇게. 근데 뭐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도 있고, 저도 처음에 이게 몸에 익히기가 귀찮아서 이 방법을 안 했는데, 이 방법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반대로 가는 거죠. 손이. 이 방법을 안 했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손에 익혀두시는 게 훨씬 편하세요. 이렇게 가고 이쪽이 편하죠. 저희가 할 때 오른손잡이는, 왼손잡이는 또 반대겠지만 오른손잡이는 엠보선을 이렇게 긋는 게 이쪽이 편하죠. 그래서 전 이게 반대로 가야 하나 그런 <laughs> 뜻인 것 같기도 하고, 항상 오른쪽 왼쪽이 있기 때문에 오른쪽 왼쪽 해서 이렇게 가셨으면은 이제 오른쪽을 이렇게 가셨으면 왼손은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이것도 영상으로 보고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이게 기본이거든요. 근데 요거 잘 모르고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처음에 이 엠보펜을 끼우는 게 이게 방향을 이렇게 처음에는 뭐 앞머리만 하실 거면 이것까지 알 필요는 없으신데 이렇게 이렇게 갔죠. 그러면은 돌려가지고 이렇게 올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자유자재로 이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펜을. 그래서 이렇게 끼우는 것도 있어요. 근데 요거를 반대로 해놨을 경우는 또 다른 손은 텐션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입체기 때문에 각도도 맞추기 때문에 이게 제일 편한 방법이거든요. 구분이 저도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뭐 다른 방법이 또 편할 수도 있는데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이 방법이, 그리고 또 이렇게 해놨을 때도 펜대 맞추기도 편하고 해서 이렇게 가야 되겠지, 이쪽은. 여러분이 잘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이렇게 항상 니들이 직각으로 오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이렇게 가도 되고 돌려가지고 이렇게 와도 되고, 이렇게 쓰기 위해서 니들을 끼우는 걸 항상 그거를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저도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오른쪽은 하기 편하세요. 손님 이제 못 그 받으시는 분은 왼쪽이겠죠. 뭐 쉬워요 이거는. 근데 이쪽은 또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 이렇게 가거나 돌려가지고 펜대를 돌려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시작점으로 와야 된다는 거. 요거를 익혀두시면은 이게 첫 단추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고 섬세한 선도 다 넣을 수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엠보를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자세를 나중에, 저도 약간 몸을 움직여요. 몸을 움직이는데 그거는 이제 이 방법으로 해가지고 이제 또 하는 게 되게 중요한 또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건 나중에 제가 요즘 바빠가지고 <laughs> 동영상을 잘 못 올리는데 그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방법 꼭 이렇게 끼우셔가지고, 다른 니들은 제가 안 써봐가지고 또 모르겠는데 둥근 니들 같은 경우도 뭐 근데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게 펜이 이게 원형으로 돼 있는데도 다 이유가 있어요. 이거를 한 방향으로만 계속 이렇게 가시는 게 아니에요. 돌려가지고 역방향으로도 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끼워놔야 제 시야에도 들어오고 이게 여러모로 편해요. 그래가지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하는 거를 뭐 추천하고, 딴 방법, 원래 기술이라는 게 한 가지가 이게 최고다 하는 건 없어요. 나한테 편한 기술, 뭐 이 기술이 최고다 하는 기술은 없거든요. 나한테 편한 기술이 있으면 되는데, 뭐 저한테는 이게 상당히 편하고, 나중에 이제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엠보 선이 되게 단순하게 넣어줘요. 저도 그렇게 복잡하게는 안 넣거든요. 그리고 엠보로 다 안 하는 데는 뭐 수지를 넣거나 머신이 들어가거나 채워주거나 뭐 그런 방법을 쓰는 분들도 있는데, 엠보 선에 대한 자신감, 엠보 선에 대한 자신감, 엠보 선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면은 뭐 빈 곳을 수지나 머신으로 채울 필요가 없으세요. 요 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엠보로만 해놨을 경우 엄청 자연스럽거든요. 뭐 수지가 들어가도 뭐 자연스럽기도 하지만은, 그래가지고 이게 제일 앞선 기술이에요. 엠보가 반영구에서는, 눈썹 브로우에서는. 그리고 이제 이 방법을 이제 개발하셨다 그러나 그 전에도 뭐 엠보는 있고, 옛날에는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면도칼로 엠보를 했거든요. 면도칼. <laughs> 무식했었죠. 상당히 옛날 얘기인데, 아는 사람만 뭐 상당히 고가로 하고 연예인들만 하고 그랬어요, 이거를. 근데 엠보 니들이 나오면서 미국에서 이런 반영구 역사는 전 잘 모르는데 이 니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정확한 교육 자료를 내놓으신 분은 뭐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계신, 큰 아카데미를 뭐 전 세계적으로 운영하고 계신 분이긴 한데 이분이 처음인 것 같아서 저는 자세하고 또 나름 연구를 많이 하셨고 여러 면에서 이 엠보에 있어서는 이분을 저는 최고라고 봐요. 그래서 그런 분이 이제 개발하신 방법이기 때문에 저희도 한번 사용해 보고 나한테 맞으면은 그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나 해서 저도 얘기한 건데, 상당히 중요한 거는 모든 면에서 눈썹 아이브로우 익스텐션이라고 하죠. 속눈썹 연장. 속눈썹 연장이나 네일이나 그 다음에 반영구, 요 세 개 다 제일 중요한 개념이 입체라는 거예요. 입체. 그리고 생각할 때 단순하게 평면에다 선만 그어가지고 되는 기술이 아니에요. 뭐 사람 피부가 이 종이처럼 딱딱하고 평면이고 하면 이게 상당히 쉽겠죠. 하지만 사람은 입체거든요. 눈 입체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이 있고 오른쪽 왼쪽이 있죠. 그 다음에 내 손은 양손잡이가 아닌 다음에는 내 손은 뭐 오른손으로 하든 왼손으로 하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저희가 들어가는 게 이제 반영구 들어가는 게 텐션이 들어가죠. 선을 내기 위해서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몇 가지 요소가 복합이 돼가지고 저희가 이 기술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엠보라는 기술을. 그래가지고 첫 단추가 이 펜 끼우는 거예요. 이걸 잘 안 하시면 상당히 머릿속이 복잡해지세요. 하면서도 생각할 게 많거든요, 반영구는. 그래서 요 펜 끼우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거. 초보이신 분들한테는 강추예요, 이 방법이. 뭐 나름 좀 크게 운영하는 그런 브랜드나 뭐 저희 나라 제품 생산업체 유명한 브랜드에서도 요거를 하기 때문에 제가 한때 막 정말 이 회사 디바이스가 너무 갖고 싶었던 적이 있는데 지금은 필요가 없게 됐는데 그거를 생산해 내더라고요, 얼마 전서부터. 그래서 항상 끼우시고 이 펜이 직각이 아니라 니들이 직각이세요. 직각으로 해가지고 처음 시작점이 뾰족한 부분에 시작하고 해서 하는 거. 근데 이렇게 안 해도 뭐 웬만한 선은 낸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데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고급 기술까지 익힐 수 있는 이런 펜 이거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펜 잡는 거 요거를 해 놓으시면은 정말 섬세한 선까지 다 내실 수 있고 그러세요. 그리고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오실 수도 있고, 방향 바꿔서 왔을 때도 내 시야에 니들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바꿔서 오실 수도 있고, 뭐 반대쪽 할 때도 이렇게 하기 힘들다 하면은 뭐 바꿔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사람 할 때는 종이에다 하는 건 쉬운데 뭐 바꿔가지고 뭐 이렇게 올 수도 있고 텐션을 줘가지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요거를 이제 좀 연구를 하시고 연습을 하시면은 상당히 뭐 수지 이런 게 필요 없으세요. 그걸로 이제 하면은 될 것 같고, 또 저도 말하다가 잊어먹었는데 나중에 한가할 때 한번 반영구는 또 동영상 한번 또 다시 올릴게요. 그래서 이제 이 얘기는 해야 되겠네요. 그래가지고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엠보 선이 되게 단순하게 들어가요. 그래가지고서는 빈대를 뭐 수지를 채우고 막 하는데, 이제 이 펜 끼우는 방법이랑 그걸 어느 정도 하시면은 되게 복잡한 디자인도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뭐 이제 이분 회사에서 난 남자 브로우 디자인인데 상당히 복잡해요. 뭐 이렇게 이렇게 가고 뭐 상당히 복잡한데, 그래서 뭐 이렇게 가고 뭐 여기도 하고 하는데, 저희 나라는 보통 뭐 선을 뭐 요 정도 넣죠. 남자 브로우 할 때. 근데 가지선이 또 들어가요. 가지선. 저도 이걸 잘 안 해가지고서는 동영상 보기는 많이 봤는데 이거 잊어먹었는데, 이렇게 가지선이 돼서 가지선이 또 들어가, 2차선이. 그래서 정말 자연스러운 눈썹이 나오도록 하거든요. 근데 또 요것도 요 디자인 뭐 이렇게 가지선 넣는 것도 벌써 뭐 제가 알았을 때는 아무한테도 안 가르쳐 줘야지 했는데 또 보신 분들이 또 요거를 또 이제 수강을 하시더라고요. 큰 데서 엄청 비용 고가의 수강료를 받고 수강을 하시는데, 근데 이런 섬세한 제가 엉망으로 그려가지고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선이 있으면은 가지선이 뭐 굵은 선이 있다 치면은 가지선이 뻗어나오게 하는 그런 방법인데, 요걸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 이제 최고의 기술자가 되실 수 있죠. 지금 현재 뭐 제일 최고의 기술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가지선 넣는 기술까지. 뭐 방법이 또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이렇게 가지선을 넣어가지고 살짝 가지선을 넣어주는 거죠. 장가지 이렇게 넣어주고. 그래가지고 저도 뭐 굵은 선 몇 개로 엠보를 할 때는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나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 할 수 있는 방법이 처음 시장이 이 엠보 펜 끼우는 거예요. 요거 방법. 그래가지고 뭐 반대로 하면 뭐 편할 수도 있지만은, 그리고 자세나 뭐 위치도 되게 중요한데 시술자에 그런 거를 다 감안해서 나온 펜 끼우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초보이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고, 처음에는 힘드실 수도 있어요 이게. 근데 요거를 익혀두시면은 훨씬 고급 기술자가 되실 수 있다는 거. 그다음에 반대로 갈 땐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뭐 돌려서 올 때는 펜 돌려가지고 이렇게 올 수도 있죠. 역방향으로. 잘 안 보이는데 역방향으로 올 수도 있죠. 제가 여러분 안 보이니까 니들이 직각으로 안 오게 해가지고서는 할 수도 있는데 항상 니들이 직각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역방향으로 올 수도 있죠. 여기서도 이렇게 자유자재로 이용하기 위해서 이 펜을 이렇게 끼우고 펜이 제 시야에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대충 얼렁뚱땅 <laughs> 얘기한 것 같은데 여러분한테도 좋은 참고가 되셨으면 하네요. 자, 주말인데 점심 시간이 조금 살짝 지났는데 점심 맛있게 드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요. 저도 행복할게요.